안녕하세요. 오늘은 패턴 제작에 이어 재단을 해줄 건데요. 원단 소재는 스판텍스 및 니트가 적당하고요. 원단 소요량은 한마반이면 넉넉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재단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재단하기에 앞서 먼저 패턴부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번에 동영상에 제가 여기가 잘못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는데 여기 어, 잘못된 부분을 제가 지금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패턴을, 패턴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앞판인데, 앞판인데 입어서 왼쪽 부분이라겠습니다. 이쪽이 어, 겉쪽이 되어야 되고 이쪽이 안쪽이 되어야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패턴에다가 써놓겠습니다. 이쪽이 겉면, 네, 잘못하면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안면이 되어야 되고요. 어, 요 비조 부분 요거 떼어낼 겁니다. 비조 부분 떼어내는데 어, 우리 봉제하기 좋게 이렇게 넛지를 넛지를 주고 떼어내 줄 겁니다. 네. 네, 여기도 넛지 부분, 여기가 위, 이렇게 해서 여기가 아래. 그래서 이거 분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떼어냈습니다. 이거 비조고 앞판, 네, 비조고 이건 밑면이고 이건 네, 우아마이 네, 위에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는 거고 접히는 거가 여기 끝나는 지점 표시를 해줘야 할 부분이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맞춰줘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맞춰주고 허리선이 여기, 여기쯤이죠. 허리선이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 맞추고 허리선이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 하나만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다시 한번 패턴을 이렇게 보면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거 이렇게 떼어낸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 반드시 표시를 해줘야 옆솔기 뒷판하고 봉제를 할 때 딱 맞게 어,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줬고요. 이제 식서 방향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식서 방향을 저는 여기, 여기는 완성선이고 요 분량이 안단입니다. 안으로 들어가는 분량. 어, 저는 오 센티미터를 잡았는데 원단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삼 센티미터를 주셔도 되겠습니다. 삼에서 오 센티미터 안단. 네, 이렇게 해줬고 식서 방향을 이쪽으로 잡을 거예요. 식서 방향 이렇게 평행 와서 식서 방향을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식서, 식서에 여기가 겉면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이쪽 어, 우아마이 입어서 오른쪽, 오른쪽. 네, 미리 여기 시접 이 센티미터를 주었고요. 여기도 어, 여기, 여기 안단입니다. 안단. 여기가 네, 요 선이 완성선이 될 거고요. 여기도 식서 방향을 어, 이렇게 잡았습니다. 네, 여기 안단 분량도 오 센티미터로 잡았습니다. 네, 오 센티미터로 잡았고요. 그래서 시접이 여기 들어가 있고 여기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기가 들어가 있고 우리 소매가 캡소매 칠, 여기 어깨 숄더 포인트가 여긴데 칠 센티미터만 내려온다겠습니다. 우리 소, 민소매 나시보다 조금 더 소매 어깨 부분만 살짝 감싸주는 건데 조금 더 여유 있게 길게 해주고 싶다 하면 조금 더 내려가서 연장을 해주셔도 됩니다. 이쪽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 반대쪽도 만약에 이쪽에 한 삼 센티미터를 더 나가고 싶다 그러면 삼 센티미터, 여기에서도 더 삼 센티미터를 내려, 내려줄 겁니다. 이건 제가, 어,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이게 우아마이, 어, 입어서 오른쪽 네, 위에 올라가는 건데 이게 여기가 겉쪽이 돼야 되는 겁니다. 여기가 겉면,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가 밑면이 될 겁니다. 네. 그러면 네, 원단을 이렇게 펴놨습니다. 원단을 펴놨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저는 네, 여기가 약간 반짝이 있는 데가 겉면이고 여기가 밑면입니다. 우리, 어, 다이마로 이렇게 보면은, 어, 메리야스 직조로 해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직조가 다릅니다. 그래서, 어, 이쪽을 안쪽으로 할 겁니다. 그러면은 나열 여기 밑에 밑면을 한다 했지요. 그러면 여기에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지금 식서 방향입니다. 여기가 식서 방향이고 여기가 푸서 방향입니다. 여기가 식서 방향.
네, 식서 방향인데 여기 식서 방향에 제가 미리 이렇게 놨습니다. 여기에 식서 방향에 맞춰서 놨고, 얘가 밑쪽이고 요 이쪽이 겉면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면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나열을 해주고요. 여기 완성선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시접을 포함해서 미리 패턴을 해놨습니다. 시접을 해놨고, 네, 이렇게 그려주고, 네, 제일 중요한 부분이 여기가 허리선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아, 진동 밑에 밑부분, 그다음에 제가 아까 어깨선을 어, 삼 센티미터를 연장을 해준다 했습니다. 조금 더 내려서 삼 센티미터, 뭐 오 센티미터까지도 내려줄 수 있습니다. 그냥 저는 그냥 오 센티미터를 더 내려주겠습니다. 오 센티미터를 내려주고, 오 센티미터 내리니까 또 너무 내리네요. 다시 사 센티미터만 내리겠습니다. 사 센티미터 내리고, 여기 진동 끝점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그리는데 여기가 직각이 돼야 되겠습니다. 직각. 네, 이렇게. 자, 여기가 끝나는 지점. 모든 시접은 일 센티미터 줄 겁니다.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주겠습니다. 여기도 이 완성선이고 시접 네, 일 센티미터만 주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줄 거고요. 이쪽에 시접 일치 이렇게 일 센티미터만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렸고 여기가 완성선, 여기가 이렇게 완성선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번에 하는 요 티셔츠는, 어, 실핏뜨기를 하지 않고 실핏뜨기를 하지 않고 넛지로 다 주겠습니다.
하나하나 하고 잘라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여기는 이미 이거 완성선을 그려줬습니다. 아, 완성선이 아니라 여기는 이미 시접을 준 분량입니다. 그래서 여기 너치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여기에서도 한 장, 낱장 재단하는 겁니다. 여기 진동 끝나는 지점 너치, 여기 허리선, 여기 완성 접히는 선 주고요.
여기도 너치를 이렇게 주겠고요. 여기도 너치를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어느 부분에 해당이 되냐면 이렇게 접혀서 이렇게 접혀서 여기에 이렇게 샤링이 들어갈 부분입니다. 여기는 완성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샤링이 들어갈 겁니다. 네, 이렇게 재단 한 장 해놨고요.
음, 네, 여기 앞면 안쪽 밑면이 되겠습니다. 밑면, 여기가 겉면입니다. 그럼 여기가 겉쪽이고 여기가 밑면이기 때문에 여기도 나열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식서 방향에 이렇게 놔줄 거고요. 네, 여기는 밑단입니다. 밑단 시접 삼 센티미터 줄 겁니다. 삼 센티미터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네, 삼 센티미터 시접부터 먼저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할 뻔했습니다. 여기도 어, 삼, 사 센티미터 키워주기로 했습니다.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키워주고 이렇게
여기다 넛지, 여기도 넛지, 넛지, 여기서 넛지, 여기도 넛지, 여기도 넛지, 이쪽도 넛지, 넛지, 여기도 넛지 줬지요. 여기도 넛지, 여기도 여기가 어디 끝나는 지점, 여기 반드시 여기 넛지를 주셔야 됩니다. 넛지, 여기 꺾이는 부분에 넛지, 네, 여기서도 넛지, 여기에서도 넛지, 여기에서도 진동 끝나는 지점 넛지, 넛지. 네, 이렇게 너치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됐는지 볼게요. 됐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어휴, 무지 큰 것 같아. 이렇게 접어서 여기에 샤링이, 주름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끝나는 지점이 여기에 이렇게 맞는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네, 되겠습니다.
이런 스타일의 옷이고, 이거 비조 이렇게 재단해서 여, 여기에서부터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봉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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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앞판이 재단이 됐고요. 이제 뒷판을 재단하겠습니다. 뒷판 재단하기 전에 원단에다가 이렇게 식서라고 표시를 해놨었습니다. 그래서 요 주, 요 선에 맞춰서 수직을 그걸 근거로 해서 맞추겠습니다.
패턴 어, 다시 이거 확인하겠습니다. 여기 뒤에 다트를 넣어준다 했습니다. 뒤에 다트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러면 나열을 하겠습니다. 뒤에는 골선으로 해줄 거고요. 식서 방향 잘 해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네.
아, 여기도 어깨선 연장해 준다 했습니다. 앞판에서 얼마 사 센티미터 연장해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사 센티미터 이렇게 연장을 해줄 거고요. 다시 네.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 여기에서 시접 주는 거가 가장 어, 어, 어렵다고 해야 되나? 잠깐만요. 다들 대부분 시접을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주는데 이렇게 주면 자칫 시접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시접을 네, 이렇게 줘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고 네, 옆설기도 시접 네, 이렇게 시접 다 일 센티미터 있는 거고요. 밑단도 시접 삼 센티미터 주겠습니다.
시접 이렇게 주고 여기 힙선 넛지, 엉덩이선 넛지, 여기 넛지, 여기도 시접 일 센티미터 이렇게 줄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혼돈되겠네요. 선이 여러 개라. 여기 다트 포인트, 다트 포인트. 네, 여기는 사실 이거 안 그려줘도 되는데 한번 그려줘 볼까요? 사실은 포인트 포인트 여기만 이렇게 그려줘도 되는데, 네, 또 한번 그려줬습니다. 여기도 완성선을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완성선 안 그려져 있지요? 네. 자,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완성선은 사실 안 그렸는데 네, 이렇게 하고 자르겠습니다. 여기, 여기 보세요. 어떻게 자르나. 네. 이렇게 잘라져 있어요. 여기, 여기가 시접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피면 네, 여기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것 때문에 제가 지금 거기 다시 한번 보시라고 했던 거고요. 여기 넛지 이렇게 줄 거고요. 먼저 어깨선을 봉제하기 때문에 어깨선 넛지 이렇게 주고, 여기 진동 끝나는 부분 허리선 넛지, 엉덩이선 넛지, 우리 시접선 넛지 이렇게. 네, 어느 분은 여기도 넛지를 주는데 여기 넛지 주면 큰일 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어, 넛지를 주는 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됐으면 끝에 실피뜨기로 타고 이렇게 해놓고 뒤집어서, 뒤집어서 여기 이렇게 그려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고 끝에, 끝에 여기도 네, 이렇게 그려주면 다트선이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빼서 빼주고 빼주고 실핏뜨기 하지 않고 네, 봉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단이 지금 이렇게 뒷판이 되어 있고요. 앞판 오와마이 어? 요거, 요거 비조 재단 할 겁니다. 비조 재단은 네, 비조 재단은 식서 방향으로 재단을 할 겁니다. 이렇게 늘어나고 여기는 안 늘어납니다. 여기 결이 있어서 이렇게 잘 보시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위아래. 그래서 여기도 어, 여기는 좀 크게 재단을 해줄 겁니다. 접착심지를, 접착심지를 붙인 후 다시 정밀하게 그려줄 겁니다. 다시 잠깐 크게 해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맞춰서 여기 이렇게 접어놓고 여기 이렇게 맞춥니다. 여기에 맞추고 여기에서 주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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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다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켜줍니다. 고정시켜주고 여기 비조에다 접착심지 붙인 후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앞판이 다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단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 보았습니다.